안녕하세요. 마중물 행복학교 김병헌 원장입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 아침 우리 영혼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동시성 운명을 살도록 이끄는 수트라를 낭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수트라는 산스크리트어로 영혼의 특정 의도를 새기기 위해 낭독하는 주문 같은 소리입니다. 수트라는 의미가 부여된 자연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그저 눈을 지그시 감고 이 수트라의 주의를 기울여 상상하기만 하면 우리 영혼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동시성 운명을 살게 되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 수트라는 우주 내면의 근원의 나에 이르는 가장 쉬운 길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읊조리듯이 수트라를 따라해 보세요. 이 수트라에는 어떠한 종교적 의미가 없으니 여러분들의 기적을 일으키기 위한 마음의 도구, 친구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동시성 운명 원칙 네 번째 수트라는 산칼파입니다. 이 수트라의 의미는 우리의 의도가 우주를 만든다. 나의 의도는 무한한 조직력을 갖고 있다. 영어로는 on intention 또는 on resolution이 되겠습니다. 자, 조용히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 우주가 거대한 의식의 바다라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의도가 심장에서부터 나와 거대한 의식의 바다를 가로질러 파도 물결을 일으킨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의 의도가 우주의 무한한 활동을 조직화하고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맞춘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의 의도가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의 의도가 슬픔에 빠진 사람들에게 기쁨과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이 실패한 사람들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이 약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이 무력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줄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의 생각이 우주의 자연적 힘에 영향을 미치고 비와 햇빛, 구름, 무지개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 당신이 내뱉는 모든 말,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에 유익을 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산칼파. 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동시성 운명을 원, 살기 위한 원칙, 동시성 원칙 네 번째 수트라, 의도를 명확히 하라, 산칼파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 산칼파의 수트라는 우리의 의도가 우주를 만들고 나의 의도가 무한한 조직력을 갖고 있다는 자연의 소리입니다. 의미가 담긴 자연의 소리입니다. 그럼 한 주도 행복하게 지내시고, 마중물 행복학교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삼 주 방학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팔월 이십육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